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새빨갛네요.
아, 예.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조은경님, 어, 금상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몇 학년이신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아, 저 나이 세지 않고 사는데요. <laughs> 칠 학년입니다.
와, 칠 학년이라고 느껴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마인드파워 어워드라고 해서 변화된 이제 자신의 스토리를 올리셨는데 가장 고령자셨고 또 많은 변화를 또 이루셨기 때문에 마인드파워를 알기 전과 후의 삶은 어떻게 변하셨는지를 잠깐 말씀해 주시면.
저는 생명공학을 전공하고 대학에서 교수 활동하다 지금은 생명공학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면서 국가과제나 이런 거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소파에서 연구실에서 많이 자고 하면서 신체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순식간에 사사 사이즈를 입던 사람이 오를 못 입고 육육을 못 입고 칠칠을 못 입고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불어난 몸무게 때문에 발목하고 무릎이 너무 아파서 삼십 분을 못 걸었어요. 가다 좀 쉬어야 되고 숨도 차고 계단은 아예 못 올라가고 발 질질 끌고 다녔거든요. 마인드파워 강의가 처음 클래스 백일에서 오픈이 됐는데 그 강의를 듣다가 제가 좀 상당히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고 살거든요. 근데 그걸 실제로 일원화하고 그걸 이용해서 다른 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력을 주시는 걸 보고 아, 이분의 삶이 참 궁금하다. 그래서 마인드스쿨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이분의 삶에 대해서 막 이제 서치하기 시작했죠. 어둠의 딸? 어, 이거 읽어야겠다. 근데 책이 없어요. 절판. 그거를 한 두 달 만에 구해서 그날 밤에 읽고 계속 내놓은 책들을 읽다가 어, 마인드스쿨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했는데 마파영 삼십칠 기 모집을 했었어요. 앞뒤 보지도 않고 뭔지도 모르고 일단 등록을 했고요. 제가 등록했을 때가 코로나 시기였어요. 저희는 오픈 강의를 못 들었거든요. 열아홉 명인가 스무 명이 시작을 했고요. 줌으로 매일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영사를 해야 돼요.
마인드파워의 후의 삶, 어떤 것이 가장 큰 변화신지를.
아, 제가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등록을 했겠죠. 근데 저는 국제회의나 외국인을 만나는 기회들이 많거든요. 그때까지 배운 영어는 머리로 생각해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느리고 틀리나 맞나 막 갈등하면서 말하는 그 답답함이 있었거든요. 마파영은 강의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무조건 먼저 그냥 말하고 암송해서 피티하고 오월에 등록해서 십이 주를 완독, 완독을 하고 첫 번째 피티 시간에 이제 한 사람씩 피티 여섯 명씩 시키시는데 제가 첫 번째 주자로 손을 들고 피티가 일 번부터 쉽게 쭉 짧게 나가다가 십이 번이 제일 긴 문장들로 돼 있어요.
네.
어려운 단어도 많이 나오고 스티브 잡스의 졸업. 그걸 외워서 첫 시간에 큰 소리로 암송을 했습니다. 그 뒤로 저는 마파영 마치고 국제회의에 심포지움 토론도 하고 미팅도 하고 있습니다.
네, 삼십칠 기면은 굉장히 좀 오래전이거든요. 제일 많이 열심히 하셨고 그때만 해도 체격이 좀 제, 되셨었거든요.
네.
그때 몇 킬로셨죠?
칠십삼 킬로그램,
지금은 몇 킬로세요?
오십구, 육십.
네, 그 많은, 어, 키로수를 빼셨잖아요. 마인드파워 바디 프로젝트에 또 참여를 하셨는데 가장 열심히 하셨고 가장 또 기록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분명히 마인드파워를 알지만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제 나이에도 할 수 있을까요가 질문이거든요. 하시면서 힘든 일이나 이런 것들은 없으셨나요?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제가 하게 된 동기는 마파영 과정 중에 오픈이 됐어요. 바디 프로젝트 백. 근데 그때가 최악의 컨디션이었고요. 혈압이 백구십이에서 백삼십, 정상은 백이십에서 팔십이거든요. 병원에 갔더니 뇌혈관이 터질 거래요. <laughs> 활동 저, 자제하고 약을 먹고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셔요. 근데 제가 약을 너무 싫어해요. 주사 맞는 것도. 그래서 병원에서 치료받느니 내가 운동을 해서 낫겠다 하고 바디 프로젝트 백을 신청을 했어요. 제일 먼저 한 거는 몸무게 재는 거, 허리둘레 재는 거, 빨간 노트 있어요. 저희 쓰는. 거기에 제가 뭘 먹었는지 올리브 메달까지 써서 올리고 오늘 운동 뭐 했는지 이런 걸 자세히 매일 썼어요. 백 일 동안. 근데 저는 맨 처음에 헬스클럽 피티 받으러 갔다 너무 재미가 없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스포츠 댄스 학원을 찾아가서 시작을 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 칠십삼 킬로실 때 끝그림을 댄서의 그 그림을 그리셨어요.
백 일 동안에 했던 저의 노트고요.
빼곡하게 쓰셨죠?
저울을 사서 그람을 재서 먹었고요. 마파영 여기 동기들 여기 다 완성했고요.
네, 네.
저희가 멋있게 졸업을 이렇게 했어 내고 있고요.
이걸 다 갖고 나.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스타트할 때 이게 파이널이죠.
어. 이게 파이널 사진.
<laughs> 그 당시에 제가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내려갔어요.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어느 산에 가도 누구보다 지치지 않는 저력이 생긴 거죠.
네. <laughs> 너무 멋져요. 올해가 칠순잔치셨다고 하는 게 믿겨지진 않아요. 네. 너무 감동적이죠.
칠순이 뭐가 대수냐, 나는 구순해야겠다 이러는데 여름휴가를 하와이에다가 정했어요. 아빠랑 같이 갔는데 정장 하나만 갖고 오래. 어느 날 저를 딱 잔디밭으로 인도하는데 웨딩 열리는 그 바다가 보이는데 아무도 못 들어오게 빌려놓고 거기에다 레이스 천막에 안에 샹, 샹들리에 꽃까지 완전 정, 시장을 해놓고 거기로 저를 데려가서 하와이 춤추는 분들, 하와이 기타 치는 분들 해질 때까지 <laughs> 연주를 하면서 그러니까 영화 같은 장면을 찍고 왔어요.
와, 너무 멋지네요. 와,
제가 굉장히 바쁘게 사니까 좀 안 좋아했거든요. 애 둘 키우고 저는 진짜 치열하게 살았는데 학위도 받고 굉장히 열심히 살아서 저는 나름 잘 살았다고 생각을 자부심을 가져요. 근데 애들 아빠가 정식으로 이렇게 자세를 하고 정말 대단히 열심히 산다, 존경한다.
너무 멋져.
나도 엄마같이 살고 싶어요.
와, 너무 멋져요.
엄마 너무 멋져요.
음.
나도 엄마처럼 될 수 있어.
너무 감동적입니다. 칠십 대가 다 되어가시는 나이에 마파영 수업에서 거의 메인으로 있으셨어요. 다른 삼, 사십 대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끊임없이 열심히 연습하셨고 영어 프레젠테이션을 가장 길게 하셨거든요. 또 마인드파워 바디 프로젝트를 통해서 몸도 건강해지시니까 그 에너지가 뿜뿜 나오시더라고요. 여러분 얘기 들으시면서 감동적이지 않나요?
현장 프로젝트에서 프로필 사진을 못 찍게 됐잖아요.
네, 네,
그래, 그럼 나는 그 다음 주에 스튜디오 예약해서 제가 진짜 벗고 찍은 사진 많아요.
네, 맞아요. <laughs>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근데 그때 대표님께서 저한테 집으로 선물과 카드를 써 보내셨어요.
그때 바디 프로필은 못 찍었지만 오히려 더 큰 무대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네, 마인드 파워 강의 몇 가지를 듣고 나서 제가 정한 게 있어요. 매년 축제처럼 나는 지내겠다.
네.
그래서 매년 새로운 일을 계획합니다.
네.
오 년마다 얘를 위한 책을 내겠다.
와, 네.
그래서 글쓰기를 배워서 시인으로 등단을 했어요.
와, 시인 등단하셨어요.
사진을 한쪽에 놓고 한쪽에 시를 쓰고서 사진도 배웠고요. 만약에 내가 그 여섯 번 이상 삼십 년 걸려요. <laughs> 백 살이 돼요. 할머니가 안, 없을 때 내가 해주고 싶은 말들을 쭉 적어나가려고 글쓰기를 배웠거든요.
어, 큰 감동을 주신 우리 조은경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빛난 삶의 감동을 함께 나눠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책 나오는 그날 우리가 출간 기념회를 함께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